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금수신당 나비선녀입니다. 부산점집. 어, 시월달, 십일월달, 십이월달 완전 대박나는 띠, 초대박나는 띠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분들 역시 또 다른 역전을 할 수가 있고 기회가 주어지고 출세길이 열리고 명예회복을 할 수 있고 또 가정이 없는 분들은 가정을 이루어질 수가 있고 또 슬하 자손분들이 없으신 분들은 슬하 자손으로 인해서 경사가 이루어지는 분들이라고 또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분들은 어, 점점점 갈수록 더 좋아지고 정말 뭐 이 시월달, 십일월달, 십이월달 정말 이분들은 어, 대박이 나고 내년, 내후년, 이, 삼 년, 향후 오 년까지도 정말 좋은 결과가 따를 수 있는 분들이 이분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, 첫 번째 이분들은 제가 새띠 분들을 뽑아봤는데 뱀띠, 뱀띠 분들이라고 또 볼 수 있습니다. 이 뱀띠 분들은 어, 지금까지 금전, 은전이 막혔던 부분이 조금 풀려나가고 오히려 금전, 은전이 한꺼번에 또 들어올 수도 있고 또 내가 매매를 할 수도 있고 투자를 할 수도 있고 재테크 투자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 또한 이분들은 이제부터 슬슬 준비를 하셔서 집을 짓는다라고 마음을 먹는다라면 지금부터 계획을 잡아보시고 슬슬 준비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다만 뱀띠분들은 지금까지 앞 영상들을 보시면 구설 시비가 많았다라고 말이 많았는데 오히려 구설 시비가 시기 질투로 돌아올 수가 있는 분들이 뱀띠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뱀띠분들은 의식주, 어, 의식주 생활은 근심 걱정이 없을 것이고 오히려 또 의식주 생활이 해결이 되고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또 덕을 본다든지 구간이 명간이라 하듯이 기존적으로 알고 지내왔던 분들로 인해서 내가 결과물이 이루어지고 성과물이 이루어지는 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고 또한 새로운 인연으로 인해서 귀인이 들어오고 연결이 되는 걸로 보이기 때문에 완전 어, 사람으로 인해서 초대박이 일어나고 로또를 잡을 수 있는 분들이 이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고 또한 두 번째 닭띠분들.
이 닭띠분들 역시도 음, 기운이 상승을 하시고 오히려 또 이분들은 뭐 지금까지도 내가 많이 어, 말씀을 드렸듯이 부동산이라든지 매매, 투자에 대해서 성공을 하신 분들이 많아요. 하지만 이분들은 또 건강만 체크를 잘 하신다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어, 이 닭띠분들은 오히려 또 지금 현재로 또 집을 짓는다라고 마음을 먹는다라면 집을 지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또 이분들은 또 뭐 투자, 투기, 재테크, 부동산, 땅 쪽에 투자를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이분들은 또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약간 구설시비만 조심을 하신다라면 또 행운을 잡을 수가 있고 재물복이라든지 금전복이 슬슬 계속 들어오는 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또 마지막으로 소띠분들 역전을 하는 기회가 온 거죠. 따지고 보면 이분들은 어, 이 소띠분들은 나가는 삼재인 만큼 역전을 하고 복으로 돌아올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 어, 처음 시작과 시발점으로 인해서 출세길이 열리고 주변 사람으로 덕을 볼 수가 있고 귀한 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이분들은 사고수라든지 낙매 이런 부분만 좀 체크를 하시고 또 매매를 한다, 투자를 한다, 뭐 재테크, 청약, 어, 부동산, 땅, 투기 모든 면에서 길하게 열리는 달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숨은 발톱을 드러내시고 역주행을 하시고 강한 힘으로 의지력으로 버티신 만큼 분명 좋은 결과물이 따르고 슬하 자손으로 인해서도 기쁜 소식과 희소식이 들려오는 걸로 보이니 정주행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, 시월달, 십일월달, 십이월달까지도 역시나 역주행 하시는 분들이 뱀, 닭, 소, 띠 분들이고 나가는 삼재인 만큼 삼재풀이만 잘해주신다라면 분명히 이 사람들을 결과물이 따르고 지금까지 내가 맛보지 못한 그런 결과물이 따를 수도 있는 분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좀 더 용기를 가지고 견뎌보시고 참고해 보시길 바라고 행운의 어, 토끼를 잡으시고 행운의 로또를 잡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